네, 안녕하세요. 엉클리처드입니다. 오늘은 몇 년 만에 대청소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외벽을 갖다가 깨끗하게 청소하기로 식초 오십, 물 오십. 그래서 먼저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아, 카메라는 방수. <laughs> 이건 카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뿌려주시고, 브러쉬가 있으면 이렇게 늘어났다가 한번 문질러 주세요. 그다음에 제일 재미있는 에어 분무기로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와, 와, 대박. 와, 정말 시원하다. 이거 쓰레기차 같다. 쓰레기차. 우와. 와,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일단 안쪽에를 깨끗이 하고 나서 이쪽 전면부, 이쪽이 잘 안 지워지네요.
하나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쪽은 어떻게 하냐면 오늘 그 약을 뿌려놓을 거거든.
이쪽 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마음이 후련하다. 너무 깨끗하지?
그러면 비 오거든. 비 오고 씻.
너무 깨... 역시 한국 락스가 최고입니다. 락스를 <laughs> 살짝 풀어줬더니 더 잘 지워지네요. 그런데 오, 지워진다. 봐봐. 오, 잘 지워진다. 대박. 잘 지워진다. 오, 이거 봐봐. 진짜 잘 지워진다. 어, 이렇게 해서 쭉 닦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잘 되는데요. 사다리를 옮겨놓고 차분차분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와, 깨끗해지는 거 보이시죠? 와, 더 가까이. 어, 와. 하면 할수록 속도도 빨라지고 능률도 오르는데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수압이 너무 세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서 하시면은 철판이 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전기로 하는 거고 이쪽은 세제를 넣어서 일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겁니다. 자동차 세차를 하거나 홈 청소 요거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네요. 하던 중에 발견한 건데, 와, 여기 한번 봐보세요. 닦이는 거 봐. 와, 무슨 때가 다 닦인다. 와, 진짜 좋다. 오, 와, 짜잔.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이게 구 년 만에 청소를 하는 거랍니다. <laughs> 따봉! 역시 기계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 건데요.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거 언제 끝나나 했는데 해놓고 나니까 너무 깨끗한데요. 와, 진짜 깨끗한데 이거 거의 십 년 만에 했다고 하는데, 앞면은 이 정도로 하고 일 층 요 정도 하는데도 꽤 시간이 걸리네요. 집이 크기가 있으니까 이 정도 하고 뒤쪽도 마무리를 해서 너무 깨끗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사람 불러다가 하면 돈도 꽤 나오겠죠. 또 네, 이제는 뒤쪽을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해봐요. 이쪽은 보시는 것처럼 밭이 있으니까 천연 식초하고 오십 대 오십 물 이렇게 섞어서 미리 뿌려주고 이걸로만 닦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 와, 아, 좀 꼼꼼하게, 처음은 힘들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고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뭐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만 해줘도 굉장히 깨끗해지네요. 네, 이쪽 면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저쪽 고고! 이쪽도 천연 소재를 뿌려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긍정의 마음으로 화이팅! <laughs> 자, 저쪽 돌아가서 아, 모퉁이만 하고 오늘은 마무리!